안녕, 나는 경기도 오산의 마스코트 까산이야. 착한 어린이들을 위한 초대장을 준비했어. 바로 생활 속 위기 상황에서 안전하게 극복하기. 미션 준비가 됐다면 내가 있는 곳으로 와.
사랑아, 승희야, 까사미가 초대장을 보냈잖아.
응? 응? 어. 맞아, 맞아.
아니 그런데 여기가 어딘지 뭐 하는 곳인지 혹시 알아?
어. 여기가 경기도 국민안전체험관인데 도대체 여기서 뭘 하는지 모르겠어.
응. 그럼 안에 빨리 한번 들어가 볼까?
그래, 빨리 들어가 보자.
고고! 가자!
가자! 우와, 여기야. 우와, 완전 신기하다.
그렇지.
우와.
와, 어? 저기 소방관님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제가 까산이 초대장을 받고 왔는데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는 국내 최대 규모의 대한민국 안전 랜드마크 경기도 국민안전체험관이에요. 여러 가지 체험시설과 교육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우리 친구들이 위기에 닥쳤을 때 우리 스스로 위기 대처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러면 까산이도 여기 있어요?
까산이는 저쪽에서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스스로 최대한 미션을 해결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게요. 친구들이 위험하거나 선생님 도움이 필요하면 선생님을 불러주세요. 제가 가서 도와줄게요.
그럼 우리 지금 까산이한테 한번 가볼까?
좋아.
가자.
까산아! 까산아, 안녕!
까산아, 안녕. 반가워, 까산아.
혹시 우리한테 또 줄 게 있니?
어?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한번 열어볼까?
뭐야, 사랑아?
미션?
미션? 한번 보자.
어. 경기도 국민안전체험관에 온 걸 환영해. 이곳에 왔다는 건 내가 준비한 미션에 성공할 자신이 있다는 거겠지?
오,
그렇다면 모두 내 손을 잡아.
손을 잡으래?
손을 잡으라고, 까산아?
승리야, 우리 까산이 손 잡자. 아, 까산아, 우리 손 다 잡았어.
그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어! 어, 여기가 어디지? 아빠!
잠깐만.
까산이가 없어졌어!
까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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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산아! 근데 여긴 어디지?
여기? 아, 여기는 어린이 안전 동화마을이네. 와, 사랑아, 승리야, 이 동화마을 안에 다양한 체험거리가 있으니까 우리 빨리 들어가서 체험을 한번 해볼까?
좋아, 좋아.
좋아?
응.
얼른 가자! 가자! 사랑아, 승리야, 어딨어?
놀이터에 있어.
놀이터에! 야, 너희들 여기서 놀고 있었구나. 이리 와봐, 재밌게 놀았어? 네. 야, 그런데 놀이터에서 놀 때도 주의를 해야 돼. 너 까산이가 준 미션 기억하지?
응.
이게 놀이터에 놀 때도 여러 사고가 날 수 있단 말이야. 조심해야 된다고.
하지만 우린 이미 교육을 받았는걸?
교육을 받았다고?
응.
승희야, 어디서 교육 받았어?
여기 티비.
사랑아, 승리야! 승리야, 그만 가자! 빨리 와!
승리 어디 갔지?
어, 잠깐만. 승리 어딨지?
승리야!
승리야!
아빠! 큰일 났어! 태풍이 온대!
뭐라고? 태풍이 온다고?
아빠! 나에게 좋은 생각이 났어. 빨리 와봐.
좋은 생각? 가보자. 사랑아, 승리야.
응? 어.
여기가 태풍 체험장이거든.
어, 어, 어.
태풍이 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지?
집에 있어야 돼.
그렇지, 집에 있어야 되고.
밖에 있을 경우에는 우산을 쓰지 말고 낮은 곳으로 피하거나 큰 건물로 들어가야 돼.
맞아, 맞아. 지금부터 아빠가 태풍이 얼마나 무서운지 직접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할게.
어. 우와, 맞아요!
오케이?
화이팅!
갈게, 안녕!
안녕, 잘 가!
지금 이 정도는 뭐 견딜만 해요, 아직은. 여러분, 태풍이 몰아치고 있어요, 지금! 지금 비와 바람이 몰아치고 있어요! 아, 여기도! 어머, 어머, 번쩍번쩍!
우와, 화이팅!
아!
나무도 쓰러져서.
우와. 야, 여러분, 태풍이 무섭긴 무섭네요. 올 여름에는 태풍 준비를 단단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사랑아, 승희야! 아, 얘들 어디 갔어? 사랑아! 승희야! 아니, 사랑이, 승희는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에이. 어? 불이야! 불났어요! 빌라에 불났어요! 어, 일일구에 빨리 신고해야지. 일일구. 어떡하지? 불났어.
네, 안녕하세요. 사랑 일일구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너 사랑이 아니야? 아니야, 사랑아, 너 거기서 네가 왜 나와? 아무튼 여기 불이 났으니까요. 빨리 와주세요.
신고자분 우선 침착하고 불이 난 곳의 주소를 말해주세요.
여기는 오산 A 아파트입니다.
젖은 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고 낮은 자세로 대피하세요.
네, 빨리 출동해주세요.
화재 출동, 화재 출동, 오산 A 아파트 화재 발생, 각 출동대 출동하기 바람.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전화 끊지 말고 기다리세요. 승희야, 빨리 출동하자! 지금 불을 끄러 빨리 가야 돼요. 저쪽인 것 같아. 승희야, 빨리 내려, 내려.
도착하셨다.
조심해.
소방관님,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에요! 소방관님, 어서 오세요.
여기가 불이 난 곳인가요?
맞아요, 여기가 불난 곳입니다. 어서 이 불을 꺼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소방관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와! 불을 꺼!
끝까지 끌게요.
예!
소방관님, 우리 빌라의 불을 확실하게 꺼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송아리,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화재 진압도 성공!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는 그럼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세요?
네.
얼른 가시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같이 가요. 얘들아, 너희들 진짜 멋있었어.
아! 예!
불 끄는 법도 배웠어?
응, 맞아. 아빠, 이제 우리만 믿으면 된다니까.
진짜?
어, 우리가 지켜줄게.
진짜 지켜줄 거야?
아!
이야, 사랑의 승리 너무 멋지다. 자, 그런데 집에 가기 전에 잠깐 들릴 데가 있거든?
예! 어?
사랑아, 승리야, 우리 여기 지하철 타고 가자. 오케이? 가자. 자, 탑승! 자, 조심히 들어오세요. 어? 이거 무슨 냄새야, 이거?
어? 타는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아! 사랑아, 승리야!
간다.
자, 가볼까? 출발! 어? 어, 뭐지, 이거?
그래, 빨리 안전한 곳으로 가자.
가자!